다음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. 일 번 십의 자리의 숫자가 M, 일의 자리의 숫자가 삼인 두 자리의 자연수. 자, 그러면 자릿수를 나타내줘야 되니까 십 엠 플러스 삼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죠. 자, 이 번 백의 자리, 십의 자리, 일의 자리의 숫자가 각각 X, Y, 구인 세 자리의 자연수. 숫자는 X지만 자리는 백의 자리니까 백 엑스 더하기 십 와이 더하기 구 이렇게 나타내 줄 수 있습니다. 삼 번 정가가 백 에이 원인 엘이디 모니터를 엑스 퍼센트 할인하여 판다고 할 때 판매 가격. 자, 그럼 정가는 백 에이 원인데 엑스 퍼센트 할인한다 그랬으니까 백 에이에 백분의 X만큼 가격을 빼준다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이거 약분해서 계산하면 백 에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될 거니까 판매 가격은 백 에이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. 백의 자리의 숫자가 A, 십의 자리의 숫자가 B, 일의 자리의 숫자가 이인 세 자리의 자연수보다 십만큼 작은 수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. 자, 이제 우리는 이걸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요. 그죠? 백의 자리의 숫자가 A, 그러면 백 에이 이렇게 써주면 되죠. 십의 자리의 숫자가 B면 더하기 십 비. 그 다음 일의 자리의 숫자는 이니까 더하기 이인데 이 세 자리 자연수보다 십만큼 작은 수래요. 자, 그러면 백 에이 더하기 십 비, 이 빼기 십은 우리 계산할 수 있죠? 그래서 마이너스 팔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습니다. 한 권에 에이 원 하는 공책 다섯 권과 한 자루에 비 원 하는 볼펜 네 자루를 사고 칠천 원을 냈을 때의 거스름돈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시오. 자, 한 권에 에이 원 하는 공책 다섯 권을 샀어요. 그럼 공책을 산 가격은 오 에이 원이 되겠죠. 한 자루에 비 원 하는 볼펜도 네 자루를 샀습니다. 그럼 볼펜 가격은 사 비 원이죠. 그리고 내가 칠천 원을 냈어요. 그럼 칠천 원에서 물건값을 빼야 뭐가 나올까요? 거스름돈이 나오겠죠. 그래서 내가 구하는 거스름돈은 칠천 마이너스 오 에이 마이너스 사 비 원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십의 자리의 숫자가 A, 일의 자리의 숫자가 B, 소수 첫째 자리의 숫자가 C, 소수 둘째 자리의 숫자가 D인 수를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면, 자, 각 자릿수를 다 표현해줘야 되니까 십의 자리의 숫자가 A, 그럼 우리는 십 에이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죠.
일의 자리의 숫자가 b면 일 비인데 일을 생략해서 우리 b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. 그죠? 그럼 소수 첫째 자리니까 영 점 일이 소수 첫째 자리를 표현하는 거죠. 그래서 영 점 일 곱하기 c니까 영 점 일 씨 더하기 소수 둘째 자리는 영 점 영일이니까 영 점 영일 디 이렇게 표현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쭉 찾아보니까 있어요, 없어요? 없는데 여기 보니까 분수로 표현한 거야. 아, 그러면 이걸 다시 분수로 고치면 되겠구나. 십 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영 점 일은 십분의 일 씨니까 십분의 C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고, 얘는 백분의 일 곱하기 D니까 백분의 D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죠. 자, 그럼 우리가 구한 식으로 나타내져 있는 건 일, 이, 삼, 사 번 중에 누굴까요? 그치, 정답은 사 번입니다.